동네 사람들 좀 나와봐요. 어. 바람 바람 그 차가 매달려 흘러간 청춘 우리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그 못할까. 자존심을 내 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 웃지 않으리. 어! 바람 바람 그 차가 매달려 흘러간 청춘 우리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손은 그날까. 자존심을 내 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날려 미워하지 마. 인생은 지금부터야. 차렷 경례. 아유, 저기 사람들이 한 볼탱에 몰려오긴 했는데 어디 비닐하우스로 들어가요. 언니 저기는 뭐예요?
군영.
군영이요? 저 뭐하는 군영이요?
굴, 굴 구워 먹는 데.
아, 저기서 굴 구워 먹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군영이 일곱 개가 있어.
일, 일곱 개나 돼요? 아, 저 한 구덩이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굴을 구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굴도 먹고 칼국수도 먹고
어.
칼국수도 먹고.
전도 먹고 피조개도 먹고
그 점심은
어.
가끔가다 거시기 하면 새조개도 나와요.
어.
여기는 직접 잡아다가 남편분들이 잡아다가 각시들이 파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하나 줘보세요. <clears throat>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얼어버렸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밤낮으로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할까요? 들어오셔요 언니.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밤낮으로 그대를 찰망하네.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 미워요. 경매. 언니 진정인가요? 한 곡 더 주시고요. 아우, 우리 오빠 아들 언니 아들 어디 여행차 오신 거예요? 저기 언니 팬이요? 아니 몰라요?
물어보지 말고 해.
그래 그냥 해요. <laughs> 맛있어요 오라버니? 아니 저 주시는 거예요? 안 줘도 되는데. 응. 한 마리 이상 한 마리 이상 아니면 난 안 먹는데. 응. 잘 먹을게요 오라버니.
가진 거 다 줬으니까.
가진 거 다 해요 이게? 아, 감사해요. <laughs> 잘 먹을게요 오라버니. 이 동네 사세요? 이 동네 사세요? 이 동네 사셔?
아니요, 나 멀리서 왔어.
어디서 오셨어요?
온양읍성.
온양에서 오셨어요? 가깝지 않아요 온양? 응.
그래도 멀죠.
멀어요? 응.
없는 것보다는 멀죠.
아 그래요? 오라버니까 드시던 거 마저 드셔요. 응. 응. <laughs> 노래하다가 먹을 수가 없어서 그래요 오라버니. 감사해요. 우리 언니하고 오빠야도 같이 나오신 거예요? 한, 한 팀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응, 응.
요렇게 넷이.
요렇게 넷이 이렇게 오라버니랑 같이 오신 거예요?
야, 오징어 먹는 사람 식구여다.
응, 오라버니.
오징어 먹는 사람.
오징어 먹는 사람 다 식고요. 오라버니 저기 앉아요. 저 옆에 언니 옆에. 응. 거기 좋아요? 언니 어, 어떤 거 언니 거 오, 오빠는 어떤 거 언니 거 없어?
이 양반 짝.
예.
난 영경을 하고 짝.
둘이 짝이요? 어 그래요? 응, 그 저쪽에 앉으세요. 오라버니 옆에 그쪽에 짝이면. 응, 하루 종일 그 앉아 계셔요. 가지 말고. <laughs> 아셨죠? <laughs> 앉으셔요. 왜 또 마음에 안 들어요?
내가 앉았던지 앉아.
<laughs> 고집 있으셔요 오라버니. 응.
저, 저 양반도 보고.
고집 있으셔요. 오징어 좀 드시고요. 우리 이제 언니 오라버니가 오늘 여기 처음 계시네 이제. 어, 역도 하나씩 드시고 노래 제가 신나게 불러드리고 재밌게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아셨죠 언니? 응? 응, 감사해요. 어, 박수도 좀 치고 그래요. 아셨죠? 응.
진정인가요? 한번 모셔드릴게요.
미련 없다 그 말 진정인가요? 냉정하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어서 오셔요. 어서 오셔요. 어. 오빠야들 얼른 들어와요 거기. 어. 밥 먹고 올 거요? 토끼기만 해봐요. 따라갈 거예요. <laughs> 앉으세요 오라버니. 어.
잊어달라 그 말이 진정인가요? 돌아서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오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시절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울음짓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차례.
형님. 아유, 감사해요. 언니 이렇게 귀한 것도 주시고. 아유, 오빠, 오빠 언니 거요?
아니요.
아니요.
친구예요, 친구.
친구요? 응.
집에 가서 먹는 거야.
에?
안 먹어, 친구요.
안 먹어? 어. 아유, 마스크를 쓰고 오셨네. 그래도 주머니에 마시, 마스크 갖고 계신 분들은 얼른 마스, 마스크 쓰셨으면 좋겠시요. 이, 응? 코로나인지, 응? 그건 그것이 오라버니 앉으시오. 들릴 때 있으면 얼른 가서 들리고 오시오. 응. <laughs> 서 있으니까 불안해요. 언제 갈까봐. <laughs> 갈까봐 마음이 불안불안해요.
문 닫아요?
갈 거면 빨리빨리 갔다 오고 자꾸 쨍거버려요. <laughs> 얼른 갔다 오셔요. 응, 얼른 갔다 오셔요. 응. 어, 얼른 오셔요, 여러분이. 어, 집, 어. <laughs> 집 나갔, 집 나갔다가 일 년 만에 돌아온 서방이요. <laughs> 잘생겼죠? <laughs> 배도 뽕냥아니 나오고 괜찮아요. 어, 일 년, 일 년 집 나갔다 왔는데 돈 많이 벌어갖고 와시오. <laughs> 그래 내가 받아줬네. <laughs>
아이도, 아이도, 아이도.
아이더 티 입었네.
응?
아이더 티.
어, 메이커예요 다. <laughs> 메이커 사 입었는데 난 안 줘요 돈을. <laughs> 응? 빨간 거, 응. 마음에 들어요? 응.
이뻐. 왜 그래?
오라버니도 그거 한번 이렇게 벗어봐요. 잠깐만. 예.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아유, 잘생겼시오, 오라버니. 오라버니 돈도 잘 쓰게 생겼시오. 근데 기다려 볼 거예요. <laughs> 얼굴 잘생긴 사람들이 돈도 잘 쓰더라고. <laughs> 그지요? <laughs> 알았어요. 노래 하나 더 줘봐요, 언니. 하나 더 신나게 가고. 에? 아무거나 그거 노트에 있는 거 줘요. 신나는 걸로. 아, 이게, 이게 충청도. 원래 제가 충청도 사람이요.
어디요?
저 단양이요. 응. 단양 사람이요.
괴상, 괴상, 괴상.
어디?
괴상.
대.
괴산.
대산. 이 마이크를 쓰니까.
괴산. 괴상, 괴, 괴.
대산.
아니, 괴상.
괴산. 아, 괴산, 괴산.
고추 축제.
그래, 괴산. 응. 괴산. 응. 아유, 동양 사람이에요. 응. 좀만 앉아 계시오. 떠나지 말고, 일어나지 말고, 언니 오빠, 오빠들 딱 앉아 계시오. 알았죠? 곰배령 하나 갈게요. 곰배령 하나 주세요. 언니 방키 말아줘요. 아니, 형부 언제 와시오? 마누라 집 나갈 거야. 얼른 쫓아와시오.
바람마저 길을 잃으며 하늘에 간다 정봉산 마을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네. 여인의 속치와 같은 능선을 허리에 감고 곰잡고 물범석이 고개도 흔드나 사랑 두고 눈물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감사해요. 구불구불 산을 넘으며 하루가 가간다 정봉산 마을 나그네도 길을 멈추며 곰배령의 구름 위에 한없이 더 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작은 날개 모르고 고개도 흔드나 사랑 두고 눈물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고개 곰배령아.
잘해요. 아유, 이렇게 많이 주셔요. 아유, 서방님이 좋긴 좋아요. 오라버니 이렇게 큰 돈 주셨으니까.
저도 뭔가 보답을 하고 해야지. 일로 오시오. 어, 이리 오시오. 아이, 딱 가만히 있는 거 이렇게 하나, 둘, 셋. 감사해요, 여러분이. 열심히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그 옆에 오빠는 뭐 보고 배우는 거 없이요? 이런 좋은 거는 좀 빨리빨리 보고 배워요. 어. 아니 왜 여기 이쪽은 그저 시커먼 거 덮어쓰고 온 오빠는 내 둘째 서방이요. 응. 둘째 서방인데 집 나갔다가 언제 올지 몰라요. 뭐 이렇게 많이 줘요? 아우, 나 미치겠네. 이 다 빚인디. 큰일 났네. 감사해요. 열심히 살게요. 응. 우리.